호박전을 할 건데요. 일단 껍질을 까야 해요. 이거는 너무 조그맣게 까는 것보다는 조금 큼지막하게 까야지 나중에 채 썰기가 좋아요. 장갑 끼고 하세요. 지금 호박전 해 먹으면 달큰하고 맛있어요. 이렇게 해갖고 안 되는 부분은 칼로 살짝만 도려내세요. 너무 처음부터 칼로 깔라 그러면 껍질이 많이 벗겨져 나가니까 아깝잖아요. 채칼을 이용해서 이렇게 장갑을 꼭 끼셔야 합니다. 이거는 무같이 잘 밀진 않아요. 그래서 힘을 좀 줘갖고 해야 돼요. 어머, 안 내려가. <laughs> 호박을 자른 결대로 밀어야지 반대결로 하면 절대 안 돼요. 이 길이로 이렇게 밀어야지 가로로 이렇게 밀면 힘들어요. 채친 호박을 볼에다 넣으세요. 호박전에는 호박이 많이 들어가야 맛있어요. 절대 물을 많이 넣거나 밀가루를 많이 넣으면 안 돼요. 이렇게 했죠? 여기다가 밀가루를 넣어볼게요. 골고루 잘 묻혀주세요. 밀가루 반죽을 물을 확 퍼버리면 물이 많이 들어가 자꾸만 밀가루를 넣게 되거든요. 근데 저처럼 밀가루를 먼저 이렇게 호박을 옷을 입혀요. 찹쌀가루가 있다면 찹쌀가루를 조금 넣어도 좋아요. 근데 이제 찹쌀가루를 넣으면 축축 처져서 정말 조금만 넣으셔야 돼요. 그런 다음에 소금을 조금만 넣으세요. 반죽을 하는데 이걸 붙이게 되면 호박에서도 물이 나오죠.
그쵸.
그래서 질게 반죽을 하면 절단 나요. 겨우 그 가루가 엉킬 정도로만. 설탕을 한 스푼만 넣을게요. 이제 반죽은 끝났어요. 정말 물기가 없죠?
네.
요렇게 반죽을 하셔야 돼요. 호박전의 반죽은 요게 포인트예요. 프라이팬에 처음에는 기름을 조금만 부으셔야 돼요. 이 호박전은 수분이 많기 때문에 처음서부터 기름을 많이 붓게 되면 축 처져 버려요.
완전히 팬을 달군 다음에 반죽한 호박을 한 스푼 넣으세요. 가장 중요한 거, 팬에다가 기름을 처음부터 많이 안 붓는다.
많이 부어야 할 것 같은데.
그러면 수분이 많이 나와서 이게 잘 붙지도 않고 축축 처져 버려요. 그래서 어느 정도 수분을 날린 다음에 기름으로 코팅을 해야 돼요.
오, 오, 알겠습니다. 꿀팁이다.
이렇게 톡톡톡톡 치면서 만들어 주는 거예요. 이렇게 보면 밀가루가 얼추 익었을 때 뒤집으면 돼요. 뒤집어 보겠습니다. 됐죠? 그 다음에 이제 꼭꼭 눌러요. 이렇게 하면 어때요? 다 익은 거란 말이에요. 그럴 때 이제 기름을 부어주세요.
돌아가면.
꼭꼭 눌러요. 이제 다 됐어요. 자, 뒤집어 볼게요. 노릇노릇하게.
여기서 단맛이 나오잖아요.
그렇죠?
호박의 단맛.
그렇죠? 다 됐어요. 이렇게. 지금은 팬이 달궈져 있잖아요. 그래서 불을 껐어요.
약간 호박죽에서 나는 냄새 같은 게 나네요.
달큰한 냄새. 이제 불을 켤게요. 이 호박이 뻣뻣하게 좀 살아있다고 해서 이거를 소금에 절인다든가 그러면 안 돼요. 뒤집어서 꾹꾹 눌러주세요. 이렇게 하면 수분이 쭉쭉 나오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처음서부터 기름을 많이 붓는다든가 이러면 호박전은 부치기 힘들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흰면을 완전히 익힌 다음에 이제 기름을 붓는 거예요. 많이. 꾹꾹 누르면 수분이 나온다니까요.
오,
이렇게. 이렇게요. 약간 노릇노릇하게 구워야지 맛있어요.
달큰한 호박전이 완성되었습니다. 만들기도 쉽죠? 근데 맛은 정말로 기가 막혀요. 맛있게들 만들어 잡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